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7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신분에 걸맞은 삶의 모습 세 번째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이 우리의 신분에 걸맞은 삶을 살아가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가정이 안정되어야 안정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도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므로 가정생활과 기도생활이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가정생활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4절에서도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사환의 경우와 같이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건 역시 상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내들은 남편이 남편다우면 왜 순종을 하지 않겠느냐고 말을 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다운 행동을 하면 아내들은 자연스레 남편에게 복종하게 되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아내의 순종을 이야기하려면 먼저 남편이 남편다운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성경의 가르침과 맞지 않습니다. 성경은 아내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실 때 아무런 조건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건일 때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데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내는 남편다울 경우에 순종한다는 말은 성경의 가르침과 맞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남편이 믿지 않는 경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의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 내에 믿지 않는 남자들은 우상 숭배나 이교적인 행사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아내들이 남편이 요구하는 우상 숭배나 이교적인 행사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남편이 아내를 비난하게 되는데 이렇게 비난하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렇게 함으로 남편이 믿어 구원받는 일이 일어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내들은 자기를 단장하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애를 쓰게 됩니다. 하지만 외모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보다 내면을 정결하게 하고 안정된 심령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기보다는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는 것을 막을 수 없지만 내면은 변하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아름답게 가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외모보다 내면을 가꾸는 것이 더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순종한 아내의 본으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예로 들었습니다. 창세기 18장 12절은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남편 아브라함을 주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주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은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하고 남자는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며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완전하고 철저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남자들도 그리스도께 완전하고 철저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또한 여자들도 남편에게 완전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질서이기 때문에 이 질서를 지키는 것이 옳습니다. 가정에서 아내들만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들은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해야 합니다. 남편들은 어떻게 하면 아내가 사랑을 받으며 보호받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배워야 합니다. 아내가 만족할 수 있도록 사랑과 배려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워야 합니다. 특히 여자는 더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내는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공유한 사람들입니다. 금생과 내생의 모든 복을 함께 누리는 사람이기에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서로가 서로를 돕지 않으면 완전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지으실 때 남자를 돕기 위해 지으셨습니다. 남자 역시 여자를 도와주어야 합니다. 더 연약한 그릇이기 때문에 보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서로 불화한다면 기도가 너무나 어렵기에 신앙생활에 매우 큰 장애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가정에서 이루어야 할 선행은 무엇입니까? 남편과 아내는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서로 돕고 배려할 때 가정이 안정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 대해 도와주고 배려하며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